자, 화이팅, 화이팅.
빼내볼까? 얘를 먼저 해볼게요. 시간 진짜 빨라. 아, 뽑았다!
오!
아! 대박. 아, 이거 15초구나.
자, 한번,
이거 하지 마, 오빠.
해봐. 시간 없어.
건져낼게.
끝, 끝. 과연.
가자! 잡아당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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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아.
와, 이상하게 미네?
이제 바뀌었다.
오빠가 해줘. 아! 와, 원하는 거 뽑았다!
잠깐만.
귀여운데?
이 럭비치. 아, 됐다. 뭐야, 얘 옷을 벗고 있는데?
귀엽지? 귀여운데? 어떻게 열지?
언박싱.
찍고 있어? 짠!
까꿍.
뽑았다! 아, 이번엔 나와야 될 텐데.
자, 야무지게 한번 잡아봐.
어? 아, 내 생각보다 시간이 빨라. 너무 빨라.
오, 움직이고 있어. 잘 잡을 것 같은데?
어렵다.
자세 괜찮은데?
뭐야? 왜 선풍기가 따라와?
선풍기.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와! 가자, 가자! 아, 빠졌어, 빠졌어. 어떡해. 어? 어? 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대박, 대박! 와!
와우!
아, 두 개 뽑았어!
하이바이. 예.
예! 계속 가나요?
<laughs>
500원에 두 번이라고 계속 하는데 너무? 일단 원하는 거 두 개 뽑았고.
선풍기 가자. 선풍기. 뒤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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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갖다 놨어. 어떡해.
뒤에서.
근데 이 인형은 뭐야, 오빠? 어? 걸렸다!
응?
걸렸어.
우와. 선풍기 뽑겠는데?
그러면 뒤로 가라는 거지?
응.
이렇게. 잠깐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냥 잡아도 돼.
아, 뭐야, 뭐야. 흘렀다, 흘렀어.
아,
오, 점점 가까워지는데? 와, 이거 욕심 생기는데?
1,000원짜리 술술 나와요. <laughs>
밀면 될까?
난 뒤에서 잡아버려.
이렇게?
그렇지.
아, 근데 방향이,
그렇지.
아, 두 개 걸렸다. 가자!
그렇지.
와! 아, 마지막 뭐하지? 시간이 없어. 오빠 어떡해. 이거 아까 하고 싶었는데 될까?
응.
아, 걸린다. 아, 아닌데. 아, 시간이 너무 짧았어.
시간이
나 끝났는데?
꺼내볼까요?
아, 걸려. 걸렸어.
손 다쳐.
오빠, 이거 꺼낼 수 있어?
너가 이거 들어봐. 내가 꺼내줄게.
이거?
너 핸드폰 들어.
완전 빡빡한데? 빡빡하지? 오! 내가 뽑았다. 하나 더 있지 않아?
따라란, 두 개주.
왕! <laughs>
뿅뿅.
하나 어딨어?
세안밴드.
하나?
오빠 하나?
응. 아, 내가 세 개 뽑았다.
따라란.
<laughs>
끝.
이 인형을, 어? 이 인형도 뽑는 거야? 어머, 뭐야? 시간이 벌써 다 써. 나 이거 설마 이거 나오진 않겠지?
잘 잡았어, 근데. 근데 잘 잡았어.
뭐지 이거?
<laughs>
뭐야? 잠깐만, 인형으로 타겟 바꿔야 되나? 시간 초과로 머리를 잡아당겼는데.
뒤집기 해봐, 뒤집기. 그치, 몸쪽을.
오케이. 여기를 잡아서
왼쪽으로 살짝.
왼쪽?
그렇지.
어? 뭐야?
그렇지. 이렇게.
시간 진짜 빨라?
뒤집기. 아, 힘이 없네.
아, 힘이 없어요.
아,
응? 아, 끝났구나. 마지막.
마지막.
이번엔 될까? 머리를 잡아야 되나? 어, 뭐야? 생각하는 사이에 시간이 갔어. 뭐야, 이 감질맛 나는 건?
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와, 내가 인형을 뽑다니. 와!
와우.
근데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빨리.
나 도라에몽 하고 싶은데 안 돼. 어, 뭐야?
아.
왕, 뽑았다!
인형까지 뽑다니.
인형이.
귀여운데?
<laughs> 인형.
예상치 못하게 인형을 뽑았네. 필통 뽑으려 했는데.
꿀벌이야, 꿀벌.
얘 꿀벌?
날라가겠어.
이름이 한별이래, 한별이.
오, 이 사람 이름 같네? 곤충 아니야?
뽑았다!
안녕.